양산TV.
어르신을 제 가족처럼 모시겠습니다.
양산효재가 복지센터 055-388-4279.
양산시는 여성 1인 가구를 대상으로 한 주거침입, 도난, 성범죄 등의 증가로 여성 1인 가구 안심홈세트 지원 사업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사업은 2021년부터 시작돼 올해로 5년째를 맞았으며 매년 1인 가구 여성들로부터 높은 호응을 얻어왔습니다. 올해 지원 대상은 주민등록상 양산시에 주소를 둔 여성 1인 가구 중 전월세 보증금 또는 자가소유 금액이 2억 원 이하인 가구로 총 57가구가 선정될 예정입니다. 지원 물품은 문열림 센서 1개, 휴대용 경보기 1개, 창문 잠금장치 1개, 총 3종을 한 세트로 구성하고 있습니다. 문열림 센서는 스마트폰과 연동되어 실시간 보안 관리가 가능하며 무선 인터넷을 갖춘 가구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신청은 6월 16일부터 가능하며 양산시청 여성청소년과 또는 주소지 행정복지센터로 방문하거나 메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대상자 선정은 선착순으로 지원하되 거주지의 주거 환경과 임대차 보증금 등을 판단해 우선순위를 정하여 선정합니다. 나동연 양산시장은 여성을 대상으로 한 범죄가 증가하는 가운데 안심 홈세트 사업이 여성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되길 바란다며 앞으로도 여성들의 안전을 위한 다양한 정책을 펼쳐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양산TV.
구독해주세요.